강동호 프로님께서 1시간 반 정도 이상 그 세미나 하신 거를 영상으로 녹화를 해 주신 거거든요. 저는 이 내용이 그 세미나에서 제일 와닿았던 부분입니다. 제 구독자님들이시라면 꼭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 한국에 와 있거든요. 영상을 찍을 생각을 안 했는데 한국에 있을 때 좀 리뷰를 꼭 드려야겠다라는 영상이 있어서 오늘 소개를 드립니다. 한국에 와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게 안다고 인사해 주신 분들도 계셔서 좋기도 하고, 와서 이제 챌린저골프 신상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신상도 옷을 받아서 입어보고 너무 좋더라고요. 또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할 수 있는 이 환경도 저는 굉장히 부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뭐 라운드를 잘 할 수 있는 호주도 나름의 장점이 당연히 있지만, 그리고 저 한국에 와서 골프 타투 했거든요. 다음에 반바지 입을 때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내가 골프가 잘 됐을 때 왜 잘 됐는지, 잘 못 됐을 때 왜 잘 못 됐는지를 사실 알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이 이유 때문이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이 부분은 실력에 상관없이 정말 많은 분들께서 꼭 아셔야 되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베이스 골프의 강동호 프로님 영상 리뷰를 몇 번을 했었었는데 비거리 전문 채널이잖아요. 근데 뭐 어떤 특별한 방법을 써야 된다라는 내용보다는 이 부분을 지키면 일관성이 좋고 힘도 잘 모이고, 그러다 보니까 비거리가 당연히 많이 나가는 그런 방법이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이거는 모두가 다 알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채널을 통해서 알려드립니다. 우선 제가 몇 번 좀 쳐보겠습니다. 하프 스윙도 한번 쳐볼게요. 그 영상에서 봤던 방법대로 치면은 안정적인 컨택을 할 수 있다. 그리고 4분의 3 스윙. 이렇게 치니까 4분의 3 스윙에도 비거리가 다 나네요. 그 다음에 풀스윙. 와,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아마 어떤 내용인지 알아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우선 이 링크는 밑에 제가 달아드릴 테니까 시간을 일부러 내셔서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단순히 뭐 한 가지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기보다는 세미나를 했던 내용을 녹화한 거거든요. 어떤 컨셉으로 골프를 치면 좋은지, 어떤 게 기본인지에 대한 부분을 명쾌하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 중에서 개인적으로 저한테 제일 감명받았던 부분은 대부분의 아마추어가 이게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 듣고 보니까 당연히 아, 나도 대부분의 아마추어에 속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탑에서 어떤 순간이든 내가 멈춰야 될 때에 얌전하게 멈추는 걸 잘 못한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풀 백스윙을 한다 했을 때 조금 세게 치려고 하면은 이게 손목 부분에 탁 꺾이면서 뭔가 덜렁 꿀렁 이런 느낌이 났어요. 그렇다 보니까 타이밍이 어떨 때는 이렇게 좀 덜렁 하면 이런 타이밍도 나오고, 어떨 때는 뭐 이렇게 맞기도 하고 채 끝이 이렇게 떨리는 이런 느낌이 느끼려고 하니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어떠한 프로도 백스윙을 세게 빠르게 하더라도 딱 탑에서 얌전하게 있다가 트랜지션이 된다는 거죠. 그러고 보면 결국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스윙이 보통 부드러우면서도 파워풀한 스윙이잖아요. 근데 부드럽게 트랜지션이 되려면 탑에서 얌전하게 멈춰야 된다. 그 연습을 저는 꾸준히 해보려고 합니다. 그 개념으로 쳤을 때는 하프 스윙으로 치더라도 컨택이 좋아지고 똑딱이를 하더라도 일관성 있는 스윙이 나오겠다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정말 정말 중요한데 수많은 영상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이 내용을 저는 처음 들었거든요. 속도가 0이 되는 지점이 있어야 된다. 우리가 엄청 스무스하게 리듬 템포를 지키다 보면은 바이킹이 쭉 쭉 치는 이 느낌, 탑에서 1초 쉬어야 된다, 뭐 서두르지 마라 했던 이 모든 부분이 탑에서 얌전하게 진짜 제로를 만드는 연습을 하면은 우리가 항상 보던 그 프로들의 부드러운 그 연습 스윙, 급하지 않고 부드럽게 세게 치지 않는데 힘을 모으고 치는 느낌? 뭔가 세게 치려고 하면 탑에서 급해지거나 덤벼지거나 뭔가 힘이 꽉 들어가잖아요. 이런 식의 뭔가 힘이 딱 들어가는 이런 느낌이 나는데 그런 게 아니고 엄청 힘이 모아지면서 부드럽게 쳐지는데 힘이 여기에 다 쏟아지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와, 제가 비거리가 짧은 사람은 아닌데 육안으로 봤을 때 세게 치지 않았는데 10m 이상 더 나간다 라는 느낌이 납니다. 그때까지 살살 쳐야 멀리 간다 했던 그게 요 맥락이지 않나. 세게 치지 않았지만 이 제로를 만들려고 하니까 허비되는 힘이 없어요. 강동훈 프로님 영상에 보면 이렇게 힘을 빼고 클럽을 탑에서 멈춰 내려오고 멈춰 내려오고 하니까 리듬 템포가 몸에 익으면서 실제로 이걸 가지고 스윙을 해보면 탑에서 힘이 좀 모이는 느낌? 이게 정말 간단한 내용일 수 있는데 저는 최근에 이제 아, 이거 무조건 리뷰해야 돼 라는 느낌을 오랜만에 좀 받은 것 같아요. 저희 구독자님들이시라면은 꼭 이 부분은 신경 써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세게 치려고 하니까 이게 잘 안 지켜지니까 하프 스윙도 좀 부드럽게 해보는 느낌으로 쳐보고, 우선 드라이버도 탑에서 꿀렁거리지 않게 친다는 느낌으로 치면은 하프 스윙부터 탑이 채끝이 흔들리지 않게. 와, 미쳤는데? 저는 제 지금 백스윙의 사이즈가 어떤 건지 느낌은 잘 안 오는데 약간 하프 스윙 같은 느낌으로 지금 치고 있거든요. 근데 스윙 크기에 연연하는 게 아니고 내가 힘이 채끝이 0이 되는, 속도가 0이 되는 느낌까지만 가서 부드럽게 가지고 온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쳤는데 우선 거리랑 방향이 좀 괜찮은 느낌이에요.
와, 뭐지? 이걸 하니까 상체의 힘이 손목, 손끝에 하는 장난하는 이 손동작 있잖아요. 여기에 좀 덜해지고 고쳐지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손장난이 없어진다? 손목이 힘이 빠지니까 자연스럽게 릴리즈 되는 느낌이 들어요. 와, 미쳤다 진짜. 하체가 더 많이 이렇게 돌아가 있는 상태에서 피니시 되는 걸 드라이버에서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얌전해지니까 하체 리드가 좀 더 수월해지는 느낌이 납니다. 그럼 당연히 비거리가 또 늘 거고, 아이언 쳐보고 이거 드라이버까지 쳐봤는데 정말 좋아요. 정말 좋으니까 탑에서 0이 되는 지점을 꼭 느껴보시고 얘를 얌전하게 해가지고 툭 하는 거 멈추는 이 타이밍을 집중해서 요즘에 치고 있거든요. 이런 제품들이 왜 만들어졌는지를 또 알 것 같습니다. 단순히 탑에서 1초를 멈춰라, 쉬었다 해라 요런 느낌보다는 내 감각적인 걸 채 끝에 전달을 해서 채 끝까지도 느낄 수 있는 설명이었던 것 같아요. 속도 0이 되려면 욕심이 없어져요. 왜냐면은 이렇게 하면 0이 안 되거든요. 서서히 0이 될 수 있게 만들어서 출발. 서서히 0이 되고, 진짜 그냥 툭 쳤는데 이거 진짜 200 몇십 나가겠는데 부드럽게 강하게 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 영상이 강동훈 프로님께서 1시간 반 정도 이상 그 세미나 하신 거를 영상으로 녹화를 해 주신 거거든요. 우리가 실제로 시간 내서 그 장소에 가지는 못했지만 이런 기회를 주시고 공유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저는 이 내용이 그 세미나에서 제일 와닿았던 부분입니다. 아마 각자의 고민에 따라서 와닿는 부분이 분명히 달라질 텐데, 개인적인 견해로는 그 영상을 제 구독자님들이시라면 꼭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오랜만에 좋은 영상을 봐서 아, 내 연습 그리고 내 스윙의 방향이 좀 잡혀가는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꼭 한번 보시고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독학골퍼였습니다.